뜨개질의 매력에 빠져보고 싶으신가요? 마마니트 소프티 실 파이브 피 뜨개질 DIY 패키지는 뜨개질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패키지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질감의 실을 제공하여 손에 닿는 느낌이 편안하며 작업 중 실이 끊어지거나 엉키는 일이 거의 없어 스트레스 없이 뜨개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을 창의적인 디자인을 가능하게 하며 완성된 작품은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특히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좋은 실과 도구를 제공하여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설명서와 기본적인 뜨개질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이 패키지 하나로 누구나 손쉽게 뜨개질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품질에 만족하며 따뜻하고 가벼운 결과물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마마니트 소프티 실로 당신의 뜨개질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